간다. 신화 도전 갑니다. 아, 너무 떨리는데? 사, 삼, 이, 일. 아, 제발! 야, 떴어! 아니, 뭐야! 진짜 떴어! 진짜 떴어! 아니, 제가 십 퍼센트 확률을 줄였어요, 지금!
Good.
교체 한번 합니다. 어, 화이트 비키니! 대박! 제일 좋은 거! 와, 이 어려운 거를 한 번에 성공을 했어요, 지금. 미쳤다, 진짜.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미쳤어요, 진짜.